오늘은 이제는 내가 내려와야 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유혹이라고 하면 아주 큰 죄의 문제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사실 일상 속에 나타나는 유혹은 아주 조용하고 또 평범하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당장 잘못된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을 거야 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살짝 다가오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 유혹을 합니까? 바로 마귀 사탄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 이 마귀 사탄의 정체를 온 천하를 꾀는 자, 이렇게 분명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꿴다라는 말이 바로 유혹한다라는 말이죠. 근데 이 말은 단순한 거짓말을 한다라는 것을 넘어서서 사람의 마음을 현혹하게 하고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게 하는 그런 의미의 유혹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마귀의 유혹을 가만 보면 우리 안에 있는 전혀 새로운 것에 대한 욕망을 창조해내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그동안 잘 내려놓고 있었던 것이 있습니다. 잊어버리고 있었던 욕망들이 있어요. 근데 마귀는 그것을 다시금 꺼내서 주목하게 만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유혹의 본질은 어떤 것들을 행하기 이전에 벌써 마음의 방향을 그쪽으로 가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께로만 향했던 마음들을 내 자신과 어떤 다른 세상의 것들로 하여금 이렇게 주목하게 방향을 바꾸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마귀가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유혹의 본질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올해 시작하면서 창세기 말씀을 쭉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봤던 그 창세기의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그랬어요. 특별히 하와가 그랬습니다. 부족한 것 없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으며 행복하게 기쁨을 누리고 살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뱀이 찾아와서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유혹은 새로운 유혹이 아니었어요. 하와가 그냥 지나쳐 다니면서 보았던 그 선악을 알게 하던 그 선악과의 나무를 다시금 주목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모든 동산 나무의 실과는 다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의 실과만은 먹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어느 날 뱀이 찾아와서 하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모든 동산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마귀가 지금 뭘 하나 살짝 붙여요? 참으로, 야, 진짜 하나님이 그랬어? 라고 유혹을 하는 거예요. 이 한마디에 하와는 지금까지 그냥 지나치면서 수없이 보았던 그 선악을 알게 하던 나무를 다시 한번 쳐다보게 되는 것이죠. 다시 보니까 어떻습니까? 보암직해요. 먹음직해요. 탐스러워 보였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보게 만드는 이 유혹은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을 나의 모든 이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구원하신 구세주 우리가 믿고 이렇게 살다가 우리의 모든 육신의 정욕을 절제하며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불현듯 내 마음 가운데 유혹이 찾아오는 거예요. 예전에 다 잊어버렸던 세상적인 가치관들이 다시금 떠오르게 만듭니다. 전혀 의식하지 않고 살았는데, 아니 어떤 사람을 보니까 나보다 더 잘 풀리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을 보니까 나는 이렇게 고생을 하는데 저 사람은 평안하게 그냥 세상적으로 아주 잘 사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내 마음 가운데 유혹의 목소리가 다시금 들려오는 것이죠. 야, 너는 왜 그거밖에 못해? 저 사람보다 너도 더 대접 좀 받아야지. 야, 네가 그랬어. 네가 주인공이야. 이런 유혹들이 자꾸 자꾸 내 마음 가운데 들려오기 시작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세례 요한의 경우가 이러한 상황이었어요. 우리가 지난주 새벽 기도에 쭉 살펴본 것처럼 세례 요한은 스스로 자기가 누구인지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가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나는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구약에서 말하는 그 선지자도 아닐 뿐더러 그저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일 뿐이다 라고 그가 스스로 고백하지 않았어요. 그 자신은 예수님 앞에 먼저 예수님을 증거하라고 보낸 그런 존재일 뿐이다라는 사실을 세례 요한은 스스로 분명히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에게 찾아와 말을 하는 것이죠. 자, 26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아멘. 여러분들 이 말씀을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마치 뱀이 하와에게 선악과를 다시 한번 찾아봐라 라고 말하는 것과 같아요.
요단강 저편에 많은 사람들이 당신이 그렇게 증거하던 예수 그리스도께로 사람들이 간다라는 이 제자들의 보고는 단순한 상황을 설명하기 위한 보고 정도가 아니었죠. 지금 제자들 마음 가운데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비교하게 만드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마음을 잊고 있었던 세례 요한의 마음을 흔들게 만드는 유혹의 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가 요한의 위기의 때였어요. 또한 우리 성도들의 위기의 순간이 바로 이와 같은 순간입니다. 내 자리를 알고 만족하고 주신 것에 감사하며 그렇게 살고 있을 때는 모르는데, 다른 사람과 어떤 상황과 나를, 내가 처한 상황을 비교하기 시작할 때 그때가 바로 마귀 사탄이 틈타기 쉬운 시간이라는 것이죠. 이 세례 요한의 위기, 이 유혹 앞에서 결론적으로 세례 요한은 무너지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지막 30절 말씀 맞죠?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함께 묵상해야 될 그런 은혜인 것이죠. 자, 우리 함께 한번 살펴볼 텐데요. 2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아멘. 이 세례 요한의 대답이에요. 지금 제자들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에게 와서 하는 말이 뭐예요? 아니 선생님, 저쪽에 보니까 당신이 그렇게 증언했던 예수란 분을 따르는 숫자가 점점 늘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쪽의 숫자는 점점 줄어갑니다. 심지어 우리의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한테로 옮기는 사람들도 생겨나요. 이런 제자들의 보고 앞에 세례 요한의 첫 번째 대답이 뭐냐면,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세례 요한이 놀라운 영적인 원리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공급과 소유의 원리라는 거예요. 공급과 소유의 원리. 지금 제자들이 요한에게 하는 얘기는 철저하게 땅의 숫자를 계산하고 하는 얘기입니다. 누가 더 많으냐? 누가 더 세력이 크냐? 여러분, 이런 숫자적인 계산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법칙이죠. 이 세상의 계산이죠. 그런데 요한은 세상의 법칙과 세상의 계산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늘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면서, 다시 말하면 나의 영향력, 나를 따르던 군중들, 지금 내 곁을 떠나서 예수님께로 가려고 하는 그 사람들까지도 모두가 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물이다. 세례요한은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과 비슷한 처지의 분들이 계시잖아요. 친구가 됐던, 뭐 친척이 됐던, 아는 사람이 됐던. 그분들이 갑자기 여러분들보다 막 뭐가 잘 돼요. 잘 풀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솔직히 여러분들 축복이 나오십니까? 아니면 마음 한구석에 좀 씁쓸한 그런 마음이 드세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대답하라고 하면 다 축복이라고 얘기하실 것 같으니까 솔직히 씁쓸한 생각이 들 때가 많죠. 여러분, 시기심, 씁쓸한 생각이 왜 나올까? 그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나의 소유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열심히 이민 오셔서 수십 년 동안 고생하시고 그렇게 우리가 모은 재산들이 있어요. 돈이 있어요. 사회적 위치가 있어요. 내가 어떻게 고생해서 모은 돈인데, 어떻게 내가 일해서 밤잠 안 자고 일해서 이룬 업적인데, 더 나아가서 아니 내가 어떻게 애지중지 키운 자녀들인데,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나보다 또 비슷하게 있는 사람들을 보니까 더 잘 되는 것 같거든요. 배가 아픈 거예요. 시기심이 생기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런 경우가 있죠. 도로 위에 수많은 차들이 있지 않습니까? 연식이 좀 오래된 차들은 그렇다 치고 요즘 나오는 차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생각 해보셨죠? 그 차들 중에 진짜 자기 소유의 차가 몇 대나 될까? 우리 미국은 크레딧 사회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겉보기에는 다 내 차잖아요. 내 이름으로 보험을 들고, 그렇죠? 내가 운전하고 내 집에다가 주차를 해놓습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그런데 그 차가 진짜 내 차입니까? 아니죠. 마지막 달 payment일 끝나고 타이틀이 넘어와야 비로소 내 차죠. 중간에 한 번이라도 우리가 payment를 감당하지 못하고 점점 그게 쌓여지면은 언제든지 은행에서는 그 차를 가져갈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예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생명, 내 건강, 내 자녀, 내 소유, 내 물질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엄밀히 말하면 착각이죠. 그 순간에 옆집이 나보다 잘 되고 옆에 사람들이 나보다 좀 낫고, 그러면 내 마음 가운데 시기심이 생겨나는 것이죠. 왜요? 모두가 다 내 것이라고 내 소유를 주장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의 고백은 뭡니까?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아멘. 요한은 자기 인생의 타이틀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분명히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따랐던 그 수많은 군중들도 하나님께서 내게 잠시 빌려주신 리스 자산 정도로만 생각한 거예요. 아니, 주인이 리스 계약을 종료하고 이제 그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옮기신다고 하는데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빌려 쓰는 사람이 무슨 할 말이 있겠냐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타이틀을 하나님께로 다시 돌려드려야 돼요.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 주권을 우리가 잊어버리는 순간 내 건강도 내 재산도 내 자녀도 다 내 것이라고 주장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섭섭한 마음이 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인이 거두시면 아무런 아무런 권리가 없는 것이죠. 혹시라도 옆집 차가 더 좋아 보여요? 예수님이 그분에게 그 차를 잠시 맡겨두신 거예요. 재산만 그렇습니까? 교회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교회가 더 큰 것 같아요. 이 사역이 더 부흥하는 것 같아요. 그에 반면에 우리의 사역과 우리의 인기는 조금 덜한 것 같습니까? 아니요. 예수님께서 그 교회 사역을 거기에 맡겨주신 것뿐이에요. 언젠가 그 사역이 끝나면 그 사역의 능력을 다른 교회도 또 옮겨주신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내 것이라고 주장했던 그 타이틀 다시 하나님께로 돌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잠시 맡겨주신 소유물일 뿐입니다. 주님이 흥하게 하시면 흥한 것이고 주인이 가져가시면 감사히 내어놓겠습니다. 이 고백이 바로 세례 요한을 시기와 비교라는 제자들이 가져온 그 유혹을 세례 요한은 능력으로 넘어갈 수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 인생의 모든 타이틀을 주님께로 다시 돌려드릴 때 이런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지는 우리 요한의 고백을 보죠. 시기심에 여전히 차 있는 제자들에게 요한이 다시 한번 자기의 위치를 선언합니다. 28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십시오. 세례 요한이 지금 억지로 소위 말해서 속은 막 부글부글 끓고 있는데 그래도 내가 명색이 선지자니까 시기심이 나는 그 마음을 꾹꾹 눌러서 참으며 말하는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죠.
이 고백에는 전혀 흔들림이 없는 것입니다. 너무 당당해요. 평안해요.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오히려 가르치죠. 야, 너희가 내 제자라면 내가 주인공이 아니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일 뿐인데 그것을 이제는 내가 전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그렇게 증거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제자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한이 아주 적절한 비유를 듭니다. 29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아멘. 신랑의 친구의 비유를 지금 드는 거예요. 자신을 누구라고요? 신랑의 친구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 결혼식을 보면 신부 측만 들러리를 쫙 서는 것이 아니라 신랑 측도 들러리를 쫙 서요. 그 중에 대표를 맡는 신랑의 친구, 이 친구의 책임은 요즘 그냥 흔히 얘기하는 들러리 수준이 아닙니다. 아주 중요한 책임을 가지고 있어요. 이 친구는 신부 측과 협상을 해서 소위 말하는 혼인 계약까지 성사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권위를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예식의 모든 행정적인 절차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잔치가 끝날 때까지 신부를 안전하게 보호해 줄 책임도 이 신랑의 친구에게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모든 굳은 일을 담당하는 것이 신랑이 아니라 신랑의 친구가 해야 될 일이죠. 근데 마침내 이제 식이 열립니다. 신랑이 도착해요. 신부가 도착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대면하는 그 순간, 그 순간에 이르러야 이 친구의 임무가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이 신랑의 친구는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뒤에서 박수를 쳐주고 기쁨으로 함께 축하하고 결혼식이 끝나면 조용히 사라지는 역할, 임무, 누가? 신랑의 친구가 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신랑의 친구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이 무엇입니까? 자기가 주목받는 거예요? 아닙니다. 신랑과 신부가 만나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며 축하하고 손뼉치고 기뻐하는 것, 이것이 신랑 친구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조연은 주연을 빛나게 해줘야 조연이죠. 조연이 주목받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영화가 아마 흥행이 안 될 거예요. 그냥 잠깐 뭐 한두 명 사람들의 어떤 박수는 받을지 몰라도 그 영화, 그 연극, 그 드라마가 잘 되기 위해서는 조연이 아니라 주연이 빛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좋은 영화, 제일 좋은 드라마는 다 끝났는데 주연만 생각이 나야 돼요. 여러분, 주인공은 항상 빛이 나야 돼요. 조연은 주인공을 빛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세례 요한이 바로 그런 배우, 소위 말하는 그런 배우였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수천 명, 수만 명을 몰고 다녔던 사람입니다. 소위 스타였어요. 그런데 단 한 번도 그는 자신의 이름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신랑된 예수님께서 신부된 당신의 백성들을 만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 모습을 보며 요한이 고백하는 게 뭐예요? 나는 기쁨이 충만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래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주목받고 싶어하는 유혹의 때가 있어요. 특히 우리 이민생활은 더 그래요. 어떻게 해서든지 주인공이 되려고 합니다. 내 이름이 좀 알려지기를 바래요. 내 자녀들도 좀 내가 잘 키웠다는 거 좀 알아주기를 바래요. 그래야 부모의 체면이 좀 서는 것 같죠. 어디 사회에서만 그렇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 내 목소리 크게 내고 싶을 때 얼마나 많습니까? 똑같이 예배하고 똑같이 봉사하는데 누구는 박수 받는 것 같아요. 누구는 이름이 이렇게 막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에 비해서 내 모습은 조금 빠지는 것 같고, 이 사람은 목사님이 막 칭찬하시는 것 같은데 그에 비해서 나는 주목이 덜 받는 것 같고. 여러분, 내가 주목받지 않아도 주목받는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진심으로 기뻐하고 축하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진짜 신랑의 친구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도전이 뭐예요? 저와 여러분들 거룩한 친구가 되라는 거예요. 거룩한 들러리가 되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진짜 실력은 뭔지 아세요? 내가 주인공이 아니고 우리 주님이 높임 받으시는 그 한 가지 목적으로 우리가 존재하는 것이죠. 내가 주인공이 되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 마음은 항상 전쟁터일 거예요. 근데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주인공이 되시고 우리 교회가 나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다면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잔치집 같은 그런 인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나는 무엇, 어떤 기쁨을 가지고 사는가? 내가 박수 받지 못해도 우리 주님이 박수 받으시고, 비록 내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나를 통하여 이 사람이 든든히 서가고 교회가 더 풍성하게 세워져 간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내 기쁨이 충만합니다. 이런 세례 요한과 같은 그런 고백이 우리 가운데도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이제 마지막 요한의 고백이에요. 30절 말씀 같이 한번 봅시다. 30절 다 같이 시작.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만 딱 잘라서 보면 오해하기 쉬워요. 마치 나는 그냥 무가치한 사람 같고 나는 그냥 뭐 열심히 살 필요도 없고 그냥 적당히 주인공만 받쳐주면 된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여러분, 요한의 이 고백은 자기 비하가 절대 아닙니다. 내 인생의 초점, 그것을 주님께로 옮기는 작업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기서 쇠한다라는 말은 게으르다는 뜻이 아니죠. 사라진다라는 뜻도 아니에요. 무가치하다라는 뜻도 아니에요. 이제는 내가 앞서지 않겠다라는 결단입니다. 주도권을 이제 나에게서 하나님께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양하는 모습의 그 고백이 쇠하여야 하리라라는 고백이에요. 그래서 그 뒤에 나오는 하여야 하리라라는 이 단어가 그 쇠한다라는 말을 지금 뒷받침해주고 있는데, 이 하여야 하리라의 헬라의 원문을 보면 그렇게 되어야만 된다라는 아주 강력한 필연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높아지고 내가 낮아져야 된다는 말은 다시 한번 결단 가운데 반드시 그렇게 되어야 된다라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흥하기 위해서 삽니다. 내 이름이 흥해야 되고 비즈니스도 흥해야 되고 자존심도 흥해야 돼요. 그것이 목적이죠. 반면에 쇠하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어요. 죽어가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끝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믿음의 세계에서는 다른 거죠. 내가 쇠하지 않으면 우리 주님이 흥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계속 흥해 보십시오. 어떻게 주님이 흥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 자존심이 가득 차 있는데 어떻게 주님의 생명이 나에게 부어질 수 있겠어요? 여러분, 세례 요한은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기득권, 인기, 심지어 나를 따랐던 제자들의 모든 숫자까지도 지금 누구에게요? 예수님께로 다 이양하는 거예요. 이제 점점 나의 사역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리스적인 사역은 이제 끝이 나는구나. 오히려 그 사실로 인해서 기뻐하며 예수님이 나 때문에 흥하시는 사실로 인해서 나는 점점 쇠하여 가는 그 사실로 인해서 요한은 기쁨을 감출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쇠하다는 것은 비참한 것이 아닙니다. 엄밀히 따지면은 내 안에 있는 내 고집들을 비워내는 작업이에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목이 말라요. 물을 마시려고 하는데 이 컵 안에, 이 병 안에 오물이 가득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마시는 바보가 어디 있겠습니까? 먼저 해야 될 작업이 뭐예요? 깨끗하게 비워내야 됩니다. 청소해야 돼요. 씻어야 돼요. 그리고 물을 따르고 마셔야 내 갈증이 해결이 되죠. 여러분, 내가 쇠한다라는 말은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 그동안 나를 향하고 있었던 나의 모든 자존심들, 내 상처들 다 깨끗하게 비워내는 작업이에요. 그때야 비로소 예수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거울과 유리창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거울과 유리창 똑같이 유리로 만들었어요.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유리창 뒤에 수은을 칠하면 거울이 되죠. 거울의 역할은 뭐예요? 나만 비춥니다. 근데 그 수은을 제거해 보세요. 닦아 보세요. 투명하게 만들어 보세요. 오늘 요한의 고백처럼 쇠하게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그 유리창을 통하여 뭐가 보여요? 밖이 보여요. 우리 성도들이 거울이 되어야 될까요? 유리창이 되어야 될까요? 유리창이 되어야 됩니다. 왜요? 거울은 나를 주목하게 만들어요. 유리창이 되면 그 맑은 유리창을 통해서 그 유리창 뒤에 사물을 보게 됩니다. 우리 뒤에 누가 계셔요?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의 사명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번 한 주간 이 말씀을 붙잡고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셔야 돼요. 어떤 결정의 상황들이 있을 수 있겠죠. 내 마음의 감정의 상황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 가운데 내가 지금 선택하는 이 길은 예수님이 흥하게 되는가, 아니면 내가 흥하게 되는가? 내가 선택한 이것이 오히려 예수님을 쇠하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세례 요한은 짧은 인생을 살다가 감옥에서 생을 마쳤어요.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비극적인 쇠하여진 인생처럼 보이죠. 하나님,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보다 큰 자가 없다. 할렐루야. 세상에서 쇠한 그를 하나님의 나라에서 흥하게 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제는 내려와야 돼요. 내 마음의 왕좌에 앉아있던, 내가 앉아있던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됩니다. 내가 죽을 때 예수님이 사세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공이 되어 주셔야 되고, 나는 조연의 자리에서 신랑의 친구의 입장에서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의 삶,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